금요 설교하겠습니다. 제목은 힘겨운 세상을 향해 외쳐라. 너는 내 밥이라고. 본문은 민수기 14장 9절입니다. 민수기 14장 9절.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하나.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 늘 설교의 단골 메뉴로 나오는 내용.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 여리고성을 앞두고 정탐을 보냅니다. 각 지파에서 사람들을 뽑아서 정탐을 보냅니다. 정말 좋은 땅인 건 확실한데, 그러나 거기에는 아낙자손들이 있고 거인들이 있고 병거가 있고, 우리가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다. 우리는 저들에게 죽을 것이다. 그렇게 10명의 정탐꾼들은 이야기할 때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을 부러워합니다. 부러워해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라고 말하면 부러워하는 것과는 다르게 대다수의 사람들이, 대다수의 크리스천들이 어떻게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까? 라고 항변합니다. 그들은 우리와 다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우리와 다릅니다 라고 항변합니다. 우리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직접 보지 못했고 요단강이 갈라진 것도 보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이집트를 분쇄하는 것도 우리는 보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친히 그런 기적들을 보지 못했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런 기적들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당장 이제 자신들이 진멸할 것 같은 그런 위기 상황에서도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항변을 합니다. 자신들의 부족한 믿음을 그렇게 합리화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정말 우리는 그런 기적들을 경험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그런 것일까요? 말이 안 되는 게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이 특별한 믿음이었다면, 그리고 우리가 항변하는 것처럼 그들은 직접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당당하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외쳤다면, 그러면 함께 기적을 경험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일까요? 그러므로 이것은 기적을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지 않고의 문제가, 믿음은 기적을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지 않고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다른 쪽으로 반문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보여준 기적의 크기가 그리고 그 양이, 횟수가 여호수아 갈렙이 경험한 것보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것이 적을까요, 과연? 정녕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여호수아 갈렙은요, 아직 성경이 없을 때예요. 그들은 살면서 그닥 많은 경험을, 기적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이다. 성경이 안 나왔을 때니까. 하지만 우리는요, 모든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기적들을, 물론 간접 경험이겠지만, 그러나 그 간접 경험의 횟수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이 경험했던 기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우리는 홍해의 갈라짐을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요단강이 갈라진 것도 알고요. 여리고성이 붕괴한 것도 알고요. 엘리야가 450대 1의 전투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도 우리는 알고요. 엘리사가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서 어느 군대지도 생각이 안 나네. 군대를 진쳤을 때 그 종은 막 벌벌 떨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었다. 그때 엘리사가 종의 어떻게 했더라? 안수했던가? 아, 왜 그게 없이 생각이 안 나지? 어쨌든 종의 눈을 열었을 때 천군 천사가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는 광경을 보기도 했고, 우리는 그걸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도 알기도 합니다. 다윗의 일생 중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들, 그리고 그분이 예언하시고 성취하신, 미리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성취하신 너무나 수없이 많은 기적과 표적과 이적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했고 경험했고 보았고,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맹인들이 눈을 뜬 기적, 귀머거리가 듣게 하며 중풍병자를 고치고 나병 환자를 고치고 몸을 굽혀서 펴지 못하는 18년 된 그 병마에 놓였던 사람들이 건강해지는 것, 사렙다의 과부가 이제 그 하나 남은 외아들이 죽어서 관에 메고 갈 때 예수님께서 불쌍해서 그 관에 대고 청년아 일어나라 라고 할 때 그 죽었던 아이가 일어나는 것, 죽은 지 7살 된 그 여자아이를 향해서 그 손을 잡고 달리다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그 아이가 다시 일어나는 모습들. 죽은 지 3일 만에, 장사한 지 3일 만에 무덤에 있는 나사로를 돌을 옮겨놓고 나사로야 나오라 했더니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걸어 나오는 그런 기적들. 사도행전에서 수많은 기적들. 베드로도 죽은 사람을 살렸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나무에서 달려 죽으신 후 우리의 자랑이 되기 위해서 3일 만에 그 죽음을 깨치고 다시 부활하시고 그분이 하늘로 승천하신 것을 고린도전서에 보면 500명이 일시에 승천하는 그 모습을 보셨다. 여러분, 그거는 거짓말을 할 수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태반이나 살아서 그 예수님의 부활과 하늘로 승천하심을 본 사람들이 태반이나 살아있을 때 그 고린도전서가 쓰여져 있었는데, 그리고 태반이나 살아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거짓말할 수 없습니다. 진짜 그분은 죽음을 이기시고 이 땅에 계시면서 40일 동안 나타나서 하늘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이 가르치시면서, 그리고 500명이 보는 거기에 여성들은 포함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500명도 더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승천하시는 모습을 친히 보셨다. 그런 기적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이루 셀 수 없는 표적과 이적과 기사와 희한한 일들과 신비한 일들을 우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기적이 더 많고 더 크고 더 디테일할까요? 아니면 여호수아 갈렙이 경험한 기적이 더 크고 디테일할까요? 그리고 그 빈도도, 여호수아 갈렙이 경험한 그 기적의 빈도도 우리하고는 차원이 다를, 우리는 너무나 많은 하나님의 기적을 이미 체험했고 경험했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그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그 여리고성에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외쳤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런 믿음을 가졌던 것이라면, 다시 반복하지만 우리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졌던 그 믿음보다 훨씬 더 많은 하나님의 능력과 표적과 이적과 기사를 경험했다니까요. 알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왜 우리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그런 믿음을 갖지 못하고 이처럼 나약한 믿음을 갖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답은 성경에 있다. 늘 그렇지만 답은 성경에 있다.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수많은 기적들이 있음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읽지 않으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으니 어떻게 그분의 능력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으니 어떻게 그분의 크심을 알 수 있단 말입니까? 문제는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끊임없이 우리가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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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고, 그래서 순간순간마다 위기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아플 때마다 괴로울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고 영으로 찬미할 수 있다면, 우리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저들은 내 밥이다. 여러분, 영적인 의미로 여리고성의 백성들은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악의 세력이며 힘든 세상이며 우리를 억누르고자 하는 그런 어떤 영적 세력들일 수도 있죠. 비유하자면. 네, 힘겨운 세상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힘겨운 세상을 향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너는 내 밥이야 라고 외쳤어요. 왜? 그들은 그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능력을 묵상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도 그 능력을, 그 믿음을 자기의 것으로 승화하지 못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묵상하지 않았어요. 성경에 보면요, 여호수아는 계속 모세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기적을 봤을 때요, 10가지 재앙으로 이집트를, 애굽을 징벌하실 때, 그리고 홍해를 가르고 애굽 백성들의 군대를, 말과 탄 자들을 물에 수장시켰을 때 여호수아는 끊임없이 그것을 묵상하였을 겁니다. 하나님의 기적들을 묵상하였을 겁니다. 결국 끊임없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기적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내 안에 담고 그러고자 하는 나의 열망, 하나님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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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찾고자 하는 그 열망, 그것이 결국 나의 믿음을 강력하게 해주는 또 다른 힘이 되고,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화합할 때 거친 세상, 힘든 세상, 어려운 세상, 괴로운 세상을 향해서 너는 내 밥이야 라고 외칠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을 묵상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성경을 찾고 또 찾고 또 읽고 또 읽고 그것을 내 가슴에 새기고 새기고 새기고, 그런 것이 여호수아가 했던 묵상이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믿음이 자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상황이 해결될 기미가 안 보여요. 돈으로 예를 드릴까요? 지금 내가 당장 뭔 돈을 갚아야 돼. 그게 얼마인지는 몰라요. 각자의 위치에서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있겠죠. 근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범위의 돈을 갚아야 돼요. 근데 지금 돈 나올 구멍이 없어요. 그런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뜻하신다면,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내가 하나님께 이뻐하시, 하나님께 나를 불쌍히 여기신다면, 그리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마치 보지 못하는 것, 지금 아무런 이 어려운 환경을 벗어날 구멍이 없어요. 안 보여요. 내 눈으로 안 보여. 상황이 안 변해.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가 간절히 매달릴 때 그 보여지지 않는 세상을 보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내 어려운 곤궁한 어려움을 돌이켜주는 것으로 해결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리 아닐지라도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in Jesus Christ 안에 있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실 거야 라는 마음으로 지금 닥쳐지는 어려움들을 조금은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런 제가 되기를 원해요. 이건 제게 하는 설교예요. 그럴 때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돼서요, 우리를 좀 더 하나님께 단단히 묶는 그런 끈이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묵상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묵상하는 길은 하나예요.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늘 성경을 읽으시고 그 읽은 성경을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한다 했죠. 예, 내가 읽은 성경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 암송이 나쁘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물론 한 구절만 떼어가지고 의미 없이 그렇게 전혀 생뚱맞은 것을 묵상하는 것은 문제가 있겠지만 성경을 전체적으로 아는 상황에서 그 문맥의 의미를 흐트러지지 않으며 묵상하는 것은, 암송하는 것은 저는 괜찮다고 봐요. 다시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절망하고 낭망하고 힘겨워하고 그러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에게 화합되지 못했기 때문이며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못했기 때문이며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에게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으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동안 보여주셨던, 수천 년 동안 보여주셨던 그분의 살아계심, 그분의 능력, 그분의 위대함, 그분의 높으심, 그분의 권능을 성경을 통해서 경험하십시오. 경험하고 경험하고 또 경험해서 여러분의 믿음과 화합되게 하십시오. 읽고 보고 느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큰 환난에서 하나님을 믿고 너는 내 밥이라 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에 큰 환난이 닥친다 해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이 힘겨운 세상을 향해서 너는 내 밥이야! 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런 장성한 믿음을 소유한 제가 그리고 모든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나약합니다. 나의 믿음이 나약합니다. 하나님, 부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망하게 하실 분이 아니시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을 자식에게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 지금 당장 이 아프고 괴롭고 어려운 상황이 분명 하나님께서 내게 최고의 것을 주시기 위한 그 과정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아멘하게 하셔서 이 힘겨운 세상을 향해서 여호수아 갈렙처럼 너는 내 밥이다 라고 당당히 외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